타요 봐요, 안 봐요? 어, 누웠네? 책 안 봐요? 자, 도서관에 왔습니다. 어, 잔다. 어, 책 보는 중. 잠자는 방송이에요? 책 봐야죠. 힘나세요. 어, 타요와 신나는 하루. <laughs> 이빠이 빠로 암남남남남남. 이빠이 빠로 암남남남남. 이빠이 빠로 암남남남남남. 이빠이 빠로 암남남남남남. 이빠이 빠로. 어, 조심해. 어, 민준 안돼 안돼. 벌써 안돼. 큰일 나. 책 안 볼 거야? 책 봐, 안 봐? 어, 그렇게 안 보여. 이빠이 빠로. 아, 빨리 일로 와요. 책 보게. 이거 봐, 이거. 얘 이름이 루키래. 경찰 아저씨 이름이 루키였대. 이거 봐, 어, 너, 여기 다 있네. 어, 시트. 시트 여기 있네. 어, 시트.
아니.
어떡할 거야? 책 봐, 안 봐? 오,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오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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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책 볼 거야, 안 볼 거야? 책 보자, 일로 와. 아, 누나한테 가면, 누나한테 가지 마. 일로 빨리 와. 누나 이놈 할 거야, 누나 그러면. 아이, 안 볼 거야, 그만해. 안 볼 거야? 또 잘 거 아니야? 얘 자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자야 되는 거 아니야, 거의. 오늘 안 가도 돼, 밑에 지야? 이마트에도 갈 일 없어?
이마트 트레이더스 갈 일 없어.
야.
바로 차 타고 재원아 집에 가서 엔씨 가던지.
엔씨 가자.
전 빨리 갔다 오던지.
아, 엔씨? 아, 그러다 뭐 엔씨 하자고 자기. 책 봐요, 안 봐요?
졸린 것 같은데?
졸린 거 같은데. 누나한테 하지 마. 누나한테 하면 이놈 할 거야, 나.
오, 신발 귀여워. 이 신발 너무 귀여워. 어, 떨어진다.
어. <laughs> 어. 어. 이빠이 빠로. 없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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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나. 누나한테 가면, 누나한테 가지 마, 누나한테 가지 마. 에. <laughs> 졸려, 졸려, 졸려.
졸린 것 같은데, 민준이?
응? 이빠이 빠로. <laughs>
트레이더스 먹어. 트레이더스에 방어, 방어 초밥 나왔던데, 방어 초밥.
가봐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 이빠이 빠로. 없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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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나. 졸린 거 같은데? 자러 갈까?
트레이더스 가볼까?
그러다 한번 갔다 그래도 온 김에.
어?
온 김에 가보는 거 어떨까 싶었어.
가자, 가자. 트레이더스 가보자.
민준 안녕해. 민준 안녕해줘. 이빠이 빠로 안녕해. 아, 안녕 해줘.
트레이더스에서 저기 의자 앉아있으면 자겠지.
어.
<laughs> 귀여워.
이빠이 빠로. 어, 무서워.
안녕해줘.
안녕해. 어, 빠삐꼬. 찡, 빠삐꼬. 꼬삐빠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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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눈에 코 산대?
빠빠이 해줘, 민재 빠빠이 해줘.
너 코, 너, 너, 너 코잖아, 너, 너 코잖아.
빠빠이 해줘, 민재나.
어비유, 어비?
뭐?
이빠이 빠로.
지? 지?
응? 뭐라고? 뭐?
아빠,
<laughs> 뭐야, 누가 그런 말을 해.
어디지?
뭐야, 그게 뭔데? 어, 조심해. 안 돼. 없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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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나. 어, 안 돼. 앉아. 일어서는 거 아니야. 어, 이놈 할 거야, 그러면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, 이제 내려가서 아줌마가?
아줌마 꺼내려고.
그랬다? 어, 내려가서 엄마.